맥북 에어 사려고 하다가 정신 차리니까 프로 결제 완료. 본격 맥북 고민 탈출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최근 M4 맥북 에어가 출시됐는데요. 마침 제가 삼 년 넘게 동고동락해오던 에이수스 노트북이 좀 문제가 많아서 아 이번에 노트북 하나 사야지 하던 찰나에 요즘 맥북이 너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이때까지는 맥북은 그냥 겉멋이라고 생각해서 평생 가성비 노트북만 쓰던 사람이었는데요. 최근 개인적으로 이런저런 해킹 위협을 좀 겪다 보니 보안에도 신경을 쓰게 되고 또 온라인 일을 사 년 넘게 제가 하면서 느낀 게 뭐든 한번 살 때 좋은 걸 사야 하는 게 결과적으로 돈을 덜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애플이 보안이나 내구성 하나는 진짜 인증이 됐으니 맥북으로 한번 갈까? 결심을 했는데 여기에 또 맥북 프로니 에어니 뭐 엠쓰리니 엠포니 뭐 에스에스디 옵션 추가니 와 진짜 돌아버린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맥북 초보들을 위해 M4 맥북 에어 vs 프로 뭘 사야 할지 딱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저는 십사 인치 M4 맥북 프로를 샀는데요. 동일하게 고민했던 제품은 이번에 출시된 십오 인치 M4 맥북 에어였어요. 아무래도 맥북 에어는 십삼 인치는 너무 작고 맥북 프로 십육 인치는 깡통이 무려 삼백육십구만 원으로 아, 가격이 너무 말도 안 되게 확 뛰어버리니까 아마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분들이 맥북 프로 십사 인치, 맥북 에어 십오 인치 이 두 가지 기종 중에서 제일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엠포가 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엠포는 칩셋으로 애플 제품의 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까지 엠원, 엠투, 엠쓰리, 엠포까지 나왔고 맥북 에어 제품에는 이번에 M4 칩셋이 처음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그럼 M4 맥북 에어, M4 맥북 프로 두 제품이 어떤 차이가 있을지 먼저 가격부터 보겠습니다. 기본 사양, 그러니까 무옵션 깡통 기준으로 에어는 백팔십구만 원, 프로는 이백삼십구만 원으로 오십만 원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만 보면 어우 그럼 에어 사야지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깡통 기준으로 씨피유, 지피유, 통합 메모리까지는 다 동일한데 에스에스디 저장 용량이 에어는 기본 이백오십육이고 프로는 기본 오백십이입니다. 그래서 아 그럼 에어 제품에 에스에스디를 오백십이로 업그레이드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바로 삼십만 원이 더 붙으면서 프로 제품과 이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게 됩니다. 그렇다고 이백오십육으로 가기에는 맥 오에스 기본 설치 용량, 시스템 캐시, 기본 앱 등등 하면은 실사용 공간은 사실 백칠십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 저장 공간이 생각보다 금방 꽉 차게 됩니다. 그리고 에이 그래도 에어는 더 가볍잖아 라고 생각하면서 무게를 딱 보면 에어 십오 인치랑 프로 십사 인치랑은 영 점 사 그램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옵션을 추가해버리는 순간 에어를 고를 이유가 사라져버리는 거죠. 자, 그런데 두 제품의 차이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선 이 디스플레이를 보면 프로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일단 프로에는 미니 엘이디가 탑재되어 있고 화면 밝기가 맥북 에어는 오백 니트, 그리고 맥북 프로는 최대 천육백 니트로 확실히 더 밝습니다. 제가 이거 실제로 매장에서 에어를 보고 좀 아쉬웠던 부분이 바로 이 밝기였는데요. 제가 보면서 어, 왜 이렇게 화면이 어둡지?
싶은 게 계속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주사율이 에어의 경우는 육십 헤르츠고 프로는 백이십 헤르츠로 확실히 프로가 영상의 움직임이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명암비 역시 프로가 더 쨍하고 블랙 표현이 더 선명한 게 이게 실물로 보면은 확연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차이 때문에 진짜 영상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돈 조금 더 들이더라도 창업 비용이라 생각하시고 무조건 프로로 가시는 걸 저는 권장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차이, 스피커입니다. 일단 프로는 키보드 양옆에 격자 형태로 이렇게 뚫려 있고 에어는 숨겨져 있습니다. 에어는 힌지 쪽 숨겨진 스피커 구조라서 디자인은 좀 깔끔하긴 한데 사운드가 이렇게 막 퍼지는 느낌이 좀 강하고요. 반면 프로는 키보드 양옆으로 소리가 정면으로 쏴주는 구조라서 공간감이나 몰입감이 더 살아 있습니다.
Like Snoop Doggy Dogg, funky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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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t. When
개인적으로 애플 제품의 경우는 휴대폰만 봐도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이 스피커 음질이 되게 뛰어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프로 노트북은 야, 이게 노트북 주제에 이 정도 소리를 낸다 싶을 정도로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웬만한 스피커나 사운드바는 비교도 안 되고 음질이 전체적으로 뭔가 더 선명하면서 고음과 저음의 밸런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발열 관리 차이입니다. M4 맥북 에어는 fanless 구조로, 즉 내부의 열을 식혀주는 냉각 팬이 아예 없는 반면에 맥북 프로에는 냉각 팬이 두 개나 탑재되어 있습니다. 저는 집에 있는 데스크탑을 처분하고 이 맥북을 메인 기기로 쓸 생각이었기 때문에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충전기를 꽂은 상태로 계속 켜두고 작업을 하다 보면 장시간 사용하기에는 분명 리스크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맥북은 한번 사면 뭐 오 년 정도는 거뜬하다고 하는데 초기에 몇십만 원 아끼자고 이 장기적인 성능 유지력이나 수명을 포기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배터리 지속시간 차이입니다. 사실 맥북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뭐냐면 카페나 외부에 나갈 때 충전기 없이 이 본체만 들고 그냥 나가도 하루 종일 작업이 가능하다는 점이잖아요. 물론 맥북 에어도 타 브랜드 노트북들에 비하면 이 배터리 성능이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하지만 맥북 프로는 그보다도 더 오래 갑니다. 공식 기준으로 동영상 스트리밍 시 에어는 최대 열여덟 시간, 프로는 무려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충전 속도도 프로가 훨씬 더 빠릅니다. 그리고 이외 자잘한 차이는 에어에는 썬더볼트 포트 두 개와 헤드폰 잭 포트만 있지만 프로에는 썬더볼트 포트 세 개와 헤드폰 잭 포트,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와 에스디카드 슬롯이 추가로 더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크기 차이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매장에서 직접 찍어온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사 인치와 십오 인치의 차이는 생각보다 눈에 띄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이 부분이 M four 맥북 프로 십사 인치 제품에서 유일하게 아쉬웠던 부분인데요. 하지만 저처럼 집에서 모니터를 연결해서 주로 쓰실 계획이라면 디스플레이 크기 차이는 충분히 커버 가능하다는 게 제 판단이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자면 정말 보조용이나 문서 작업 위주라면 M4 맥북 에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 오백십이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나, 영상 작업도 조금 하긴 한다, 뭐 이런 고민이 살짝이라도 드셨다면 무조건 프로로 가시는 거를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특히 노트북은 한번 사면 삼 년에서 오 년 이상은 쓰게 되고, 더더욱 맥북은 고장도 안 나서 뭐 칠 년이나 십 년까지 쓰신다는 분들도 봤기 때문에 주로 컴퓨터 앞에서 일을 한다 하시는 분들은 창업 비용이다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거를 아주 추천드립니다.